을미일주 남자, 2025년 하반기 운세 총정리. 직장, 사회운, 비견운으로 인해 독립적 사고, 고집, 추진력이 강해지며 자신의 분야에 몰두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미사 반합작용은 새로운 협업 관계나 비즈니스 기회를 열 수 있지만 상황 변화가 은근하게 다가오기 때문에 미리 감지하고 준비하는 게 관건입니다. 조직 내에서 독자적인 노선을 걷고 싶어지는 시기입니다. 건강운, 을미일주는 평소 감정이 쌓이면 몸으로 드러나는 체질인데 을사년은 긴장감이 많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기운이 자주 처질 수 있습니다. 위장, 소화기, 근육통 주의, 과로 피하기. 애정운, 기혼자는 겉으론 평화로워 보이지만 내면의 변화 욕구로 인해 심리적 거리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싱글은 감정선이 미묘하게 흔들리고 과거 인연이나 오래된 감정이 다시 떠오르기도 하는 흐름입니다. 진심을 나눌 수 있는 관계가 들어오지만 신중함은 필요합니다. 금전운, 큰 수익보다는 재정 점검, 절제의 흐름이 더 유리한 시기입니다. 비견이 강한 해이기 때문에 동료나 친구와 얽힌 금전 문제 조심해야 하며 투자보다는 기존 자산 관리와 절약이 안정적입니다. 2025년 하반기 을미일주 남성은 겉으론 잔잔하지만 내면의 변화가 활발한 시기입니다. 중심을 잡고 주변 흐름에 유연하게 반응한다면 더 깊은 관계, 더 나은 방향으로 전환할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준비된 자에게 조용한 기회가 찾아옵니다.